보습력이 좋은 달팽이 크림, 그 중에서도 PX에서 온 달팽이 크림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세 가지 달팽이 크림을 비교해보고 이 마스크팩에도 군마트용이라고, 할머니 화장대 가면 보이던 바디크림, 일하러 출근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냄새 확 풍기면 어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
오.
안녕하세요, 봄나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건강관리 그리고 피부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날이 추워지고 건조해질수록 우리는 수분크림이나 보습크림에 관심을 되게 많이 쏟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보습력이 좋은 달팽이 크림, 그 중에서도 PX에서 온 달팽이 크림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 친구가 지금 열심히 군복무 중인데 얼마 전에 휴가 나오면서 달팽이 크림을 되게 종류별로 사가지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선물도 받은 김에 여러분들께 한번 달팽이 크림 종류별로 비교도 해보고 피엑스가와 원가 비교도 조금 해보고 그 외에 마스크팩이랑 핸드크림까지 다 발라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닥터지 블랙스네일 크림, 위네이지 스네일 매직 크림, 듀이트리 울트라 바이탈라이징 스네일 크림.
이렇게 세 가지 달팽이 크림을 비교해보고
그 외에 피부 보습에 좋은 요 마스크팩, AHC 프리미엄 바이탈 C 컴플렉스 마스크, 더프트 앤 도프트 소피소피 너리싱 핸드크림.
이 제품까지 제가 한번 발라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닥터지 블랙스네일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PX 화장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잖아요. 이 제품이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함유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 중에 이 달팽이 성분, 점액 여과물 성, 달팽이 점액 여과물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친구한테도 받아보고 그 전에 다른 분들께도 많이 받아서 정말 자주 접했던 제품인데 얘가 보습력이 진짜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성 피부라서 어, 달팽이 크림을 이렇게 두둑하게 바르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건성 피부인 저희 엄마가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그리고 얘는 이렇게 적당량만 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스파츌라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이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가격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원가는 십사만 구천 원인 제품이고요. 피엑스에서는 정말 정말 저렴하게 칠천 원대에 판매하고 있어요. 거의 이십분의 일 가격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이 PX 안에서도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군마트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닥터지 크림은 저희 엄마가 사용하던 제품이 있어서 이걸로 제형이나 발림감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엄마가 거의 다 쓰셨는데 <laughs> 색상이 약간 노리끼리한 색상이고요. 이 뚜껑이랑 조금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요. 딱 봐도 굉장히 꾸덕꾸덕해 보이지 않나요? 조금만 덜어서 이거 이렇게 손바닥에 한번 발라볼게요.
굉장히 묵직하고 꾸덕하게 발리는 제품이에요. 바르는 순간 딱 무겁게 싹 발리는 느낌? 향은 약간 화장품 냄새가 나는데 조금 무거운, 무거운 냄새가 나요. 이 제품이 효과나 성분에 비해서는 가벼운 편이기는 하지만 제형이 굉장히 딥하고 헤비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아침보다는 밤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오십 밀리리터가 들어있고요. 주름 개선이랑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진주 파우더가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 미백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라고 해요. 보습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겨울에 어, 피부 건조해질 때 정말 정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짠! 코레아나 화장품 제품이고요. 위네이지 스네일 매직크림입니다. 이렇게 약간 분홍색이랑 골드 패키지로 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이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영 점 영영일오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총 용량이 백 밀리리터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오늘 보여드릴 달팽이 크림들 중에서 가장 용량이 많고 가장 가격은 저렴한 제품이에요. 가성비가 굉장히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코레아나 화장품 브랜드의 앰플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크림에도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기대를 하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그렇게 막 튼튼해 보이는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플라스틱 통이고 약간 옛날에 할머니 화장대 가면 보이던 그 바디크림 <laughs> 보시면 백 밀리리터고 여기 군마트용이라고 적혀있네요. 이 제품은 네이버 쇼핑가로 어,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평균적으로 그 정도 가격대에 있고요. 피엑스에서는 육천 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수분 보습 크림 백 밀리리터에 육천 원밖에 안 한다는 건 진짜 진짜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캐비아 트러플 성분이 함유된 위네이지 콤플렉스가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달팽이 점액인 뮤신 성분이 푸석한 피부에 보습감을 선사하는 크림.
이라고 적혀있는데 <laughs> 뭐라, 뭐라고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이런 실이 들어있고, 이런 실 야구르트 먹을 때 말고는 뜯을 일 별로 없는데 완전 하얀색이네요, 이 제품은. 향은 베이비 로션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닥터지 달팽이 크림이 조금 무겁고 화장품 같은 그런 냄새였다면 이건 조금 더 로션 같은 느낌이네요. 오, 이렇게 끈적끈적 뭐가 늘어나. 마찬가지로 저는 되게 로션처럼 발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묵직하게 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통에서 냄새를 맡았을 때는 약간 베이비 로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바르고 나니까 아빠 스킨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제품은 딱 흡수되고 나면 그냥 싹 사라지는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약간 미끄덩미끄덩 하는 느낌은 있는 것 같네요. 여기 케이스에도 적혀있지만 아침 저녁 기초 손질 마지막 단계에 발라주면 좋다고 적혀있어요. 이 제품은 진짜 그냥 로션 같은 느낌이라 아침 저녁으로 발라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가을, 겨울 그리고 봄까지도 환절기에 그리고 건조한 날씨에 듬뿍듬뿍 발라주기 좋은 그런 가성비 좋은 달팽이 크림인 것 같습니다. 캐비어랑 트러플 지금 한번 찾아볼게요. 이 캐비어는 우리가 흔히 아는 상어알 그런 알이고 여기 트러플은 서양 송로? 송로버섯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 듀이트리 울트라 바이탈라이징 스네일 크림입니다. 이 제품도 PX 달팽이 크림으로 많이 유명한 제품이죠. 듀이트리 제품. 그냥 전체적으로 듀이트리 제품들이 피엑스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나 봐요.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엄청 크게 군마트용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본품이랑 샘플이 기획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에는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천육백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하는데
얘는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하고 얘는 영 점 영영일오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하고 얘는 천육백 밀리그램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그 계산을 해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마 얘가 가장 높긴 하겠지만 이 본품 제품은 팔십 밀리리터 제품이고요. 여기 이렇게 작게 딸려있는 샘플은 십 밀리리터짜리라고 적혀있어요. 듀이트리도 워낙 기초 화장품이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라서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품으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 캡이 하나 더 씌워져 있어요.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캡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 크림의 공기와의 접촉을 차단해주고 먼지도 덜 들어가게 해주고, 그래서 수분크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캡이 있는 게 굉장히 좋은데 이 제품은 캡이 있네요. 이렇게 열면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게 뚜껑에 많이 묻어있어서 이걸로 한번 제형이랑 향을 살펴볼게요. 일단 제형은 아까 코리아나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끈덕끈덕하게 늘어나는 그런 제형이에요.
어.
이번엔 이쪽 손바닥에 이렇게 피부에 올리니까 약간 투명해지네요. 끈덕하게 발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이 세 가지 달팽이 크림 중에 가장 향이 덜 나네요.
어, 흡수는 금방 되는 편이고요. 앞에서 발라봤던 달팽이 크림들보다 조금 가볍게 올라가서 되게 깔끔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보습 영양크림보다는 로션을 바르는 기분? 수분크림을 바르는 기분이 들어요. 이 제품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요 듀이트리 달팽이 크림의 경우 인터넷 네이버 쇼핑으로 찾아본 가격은 대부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로 가장 저렴한 편이었고요. 피엑스에서는 팔천 원이 살짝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달팽이 크림 비교는 다 끝났고요. 핸드크림이랑 마스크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 마스크팩입니다. AHC 프리미엄 바이탈 씨 컴플렉스 마스크. 이거는 제가 어, 한번 사용을 해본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 제품이 한 매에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피엑스에서는 다섯 매에 삼천 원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한 매에 육칠백 원 정도밖에 안 하는 셈인 것 같아요. 이 마스크팩에도 군마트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딱 사용을 하고 떼자마자 피부가 즉각적으로 환해지고 굉장히 촉촉해진 게 느껴졌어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 추출물과 순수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미백 기능과 피부 수렴, 활력 부여, 그리고 생기 넘치는 피부로 가꾸어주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마스크팩이라고 합니다. 제 다른 군인 친구들도 이 제품이 워낙 저렴하기도 하고 해서 훈련 끝나고 이 제품을 매일 밤마다 붙여주나 봐요. 그래서 <laughs> 피부가 엄청 좋아졌다고 그런 팩이에요. 한번 뜯어볼까요? 뜯자마자 되게 상큼한 레몬 향이 쫙 올라와요. 약간 비타민 냄새가 너무 확 나서 약간 모기향 냄새까지 나는 <laughs> 보이시나요? 이렇게 노란색 액체가 묻어있는 팩이 들어있고요. 안에 액체가 엄청 흥건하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살짝 이렇게 짜고 사용을 해줘요. 이 액이 너무 흥건하게 묻어있으면 이렇게 딱 꺼냈을 때 물이 뚝뚝뚝 흐르잖아요. 안에서 꾹꾹 눌러서 액체를 빼주고 얼굴에 붙인 다음에 액체를 손에 덜어서 더 올려주는 그런 식으로 마스크팩을 붙여줘요. 아, 근데 이 제품이 이렇게 제가, 제가 사용했던 다른 팩보다 약간 이 마스크팩 면적이 조금 넓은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약간 이렇게 면적이 넓은 마스크팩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팩이 신기했던 게 이렇게 뒤에 온도계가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을 냉장고에 넣었다 빼면 이 온도계가 초록색으로 변해요. 이 온도계가 녹색인 상태에서 사용할 때 피부에 효과가 가장 좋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혹시나 이 제품 사용하실 분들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 뒤쪽 온도계가 초록색으로 변하면 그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핸드크림이에요. 더프트 앤 도프트 소피소피 너리싱 핸드크림. 어, 이 제품은 사실 올리브영이나 롭스 이런 드럭스토어에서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 인터넷에서도 다양한 향이 있는 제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 소피소피 이 제품으로 선물을 받았고요. 피엑스에서 이 향만 있는 건지 다른 향도 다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군마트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핸드크림은 오십 밀리리터가 들어있고요. 올리브영이나 드럭스토어 이런 데서는 보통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던데 용량 생각하면 그것도 비싼 편은 아닌데 이 제품이 피엑스에서는 삼천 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 최저가로는 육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 이 더프트 앤 도프트 이 브랜드 핸드크림을 처음 사용을 해봤어요. 항상 지나가면서 보기만 했었는데 향도 되게 깔끔하고 뭔가 시원하면서도 성숙한 느낌이 확 나는 향이었어요. 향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그 일하러 출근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냄새 확 풍기면 어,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 <laughs> 이거 제형을 살짝 보면 이렇게 짜서 전혀 꾸덕하지 않은 진짜 촉촉하고 부드러운 그런 제형이에요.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피엑스에서 온 달팽이 크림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PX 달팽이 크림 제형이나 뭐 종류 그리고 가격 이런 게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안녕!